자, 제가 정상 템포로 제가 타이밍을 부를 거예요. 자, 오픈해서 팬까지만 할게요. 시작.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자, 이건 정상 템포. 자, two and을 길게 하고 three에 패스하고 요거를 제가 musicality에 맞춰서 할 거예요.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뭐가 달라요? 이건 되게 좀 틀려 보이지? 저는 타이밍만 바꾼 것 뿐이야. 이분들 전진 후진 그냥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보는 거에서만 생각을 하니까 아, 이거 엄청 큰 무슨 테크닉이 있는 줄 알아. 막 텐션이 엄청 다른 줄 알아. 다 기본한 거예요. 맞죠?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저한테 왜 계속 공부를 하시냐면 이 춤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기본은 똑같지만 우리가 쓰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형태가 많아요. 그런 거를 이제 선생님들이 자꾸 배우시는 거죠. 근데 그런 거가 일반 분들은 보여주는 게 이제 먼저 우선이니까 이게 어떤 큰 기술이 있는 줄 안다고. 다 basic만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요렇게 춤을 추실 때 보면 우리 쓰리 알레마나 어렵죠, 여자. 그죠? 쓰리 알레마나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다 basic만 할 거예요, 이분들. 전진 후진만. And, two and three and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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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진, 전진, 프레스. 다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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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다 여자 전진만 했죠. 뭐 한 거 없죠? 맞죠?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유, 쓰리 알라마나 하시라면 난리가 나요. 그냥 도는 거에 집중해가지고 돌라고만 해. 그러고는 이제 쓰는 건 못 써. 응? 그러면 춤이 어떻게 돼? 보여지는 게 없어. 근데 지금 전진만 했잖아요. 그죠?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전진에서도 돌고 전진에서 다 돈다고. 남자는 별거 없네요. 남자는 책에서 발 모으고, 코카라테에서 발 모으고, 후진에서 발 모으고, 남자는 별거 없어. 왜? 리드를 하니까. 남자는 리드가 있죠. 이건 제가 다시 또 hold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든 남자든 다 basic만 했잖아요, 지금 선생님들이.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춤을 단순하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모양을 자꾸 나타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부터 그런 관념을 다 버리셔야 돼. 전진, 후진밖에는 없다.
아시겠죠? 예. 좀 우리가 전진 후진으로 basic을 한번 해볼 건데 체크 동작이 중간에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면 이 basic은 뭐냐면 전반부가 있고 후반부가 있어요. 전진에서 체크부터 시작되는 거는 전반부라고 하고 뒤에 후진부터 들어가는 동작은 후반부라고 해요. 그럼 이게 전반부, 후반부는 왜 나누냐면 한 소절씩만 들어간다 이 소리죠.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래서 룸바는 사분의 사 박자니까 전반부 이, 삼, 사, 일 하나, 후반부 이, 삼, 사, 일 하나. 이렇게 해서 전반부, 후반부가 우리가 basic 프로그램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들 다 같이 계셔요? 우리가 처음에 예비보라는 게 있는데 룸바는 오른발에서 무조건 여자 남자 처음에 basic을 할 땐 다 똑같이 시작을 할 거예요. 자, and 예비보부터 들어가요. 전진 뒤에서 보내요. four, one에서 이제 오른발에서 데리고 오면 체크 동작으로 시작했죠. 뒷발에서 보낼 때 앞발을 빨리 딛고 다시 살짝 걸었다가 앞발에서 다시 보내주고 다시 한번 눌러준다 그랬죠. 다시 inside brush, 오른발에서 로테이션, 뒷발에서 앞발 보내주고 stop, 다시 한번 눌러줘. 여기까지가 전반 basic이에요. 그러니까 체크 동작에서 후진 두 번 한 거. 자, 이제 후진부터 시작이에요. Inside brush, 로테이션, 앞발에서 뒷발을 보내서 세워주고 고관절 내리면서 어깨 누르세요. 다시 뒷발에서 앞발을 슬그머니 보내주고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 데리고 왔다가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을 보내주는 것까지가 여기까지가 and. 여기가 후반부예요. 음. 그러면 전반부는 체크에서 후진 두 번, 후반부는 후진에서 전진 두 번, 반대죠. 이것만 하세요. 저는 십 년을 이것만 했어요. 진짜 십 년을 이것만 했어요. 스텝을 할 때도 이것만 했어요. 아침에 무조건 이것만 연습해. 도는 연습도 안 해요, 저는. 스텝 연습 안 해요. 이것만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 몸에 이제 많이 배인 거죠. 여러분들이 이것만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오른발 예비보, and 뒷발에서 앞발 보내요. 전진, slow. 다시 데리고 와요. 자, 뒷발에서 앞발 보낼 때 빨리 디뎌, 딛고 살짝 슬그머니 붙여줬다가 다시 앞발에서 들어주고 한번 어깨를 눌러주고 다시 inside brush, 오른발에서 왼발 로테이션, 앞발에서 보내고 다시 눌러주시고. 자, 전반 basic 끝나면 후반 basic. Inside brush, 왼발에서 로테이션 보내주고 쓰고 한번 눌러주고 요번엔 다시 뒷발에서 슬그머니 보내주시고 다시 한번 왼발에서 데리고 오시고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을 보내주시고 다시 한번 오른발에서 왼발 데리고 올 거예요. 여기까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성격이 있어요. 최근 짧죠? 그죠? 왜냐면 갔다가 와야 되니까. 후진에서 전진할 때는 뭐가 생겼어요?
후반부 후진에서 전진할 때 뭐가 생겼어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브러쉬가 된다 해서 슬라이딩이라 그래. 이게 브러쉬가 계속 미끄러지지 오지. 왜냐면 후진은 짧았잖아. 그 이 다리가 들으려면 이 다리를 이렇게 들으려면 얘가 보내줘야 되지 않나? 이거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시느냐? 밀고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는 잘못 사용하시는 거야. 진짜 이거는 오해야. 특히 차차차 하잖아요. Two. 이런 분들 너무 많아. Two. 이렇게. Two. 이거지. 이 발이 짧은데 이 발은 버텨야 되니까 제자리에서 탁 들어만 준 건데 이걸 막 이렇게 모양을 내는 사람 너무 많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춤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요. 억지가 없는데 그냥 보이는 거에서만 내가 뭔가를 하겠다 모양을 내는 사람들은요. 다 이렇게 부담스러운 행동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후진에서 전진 나올 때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돼. 슬라이딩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후진은 짧고, 짧지만 전진은 뒷발에서 보내는 만큼이기 때문에 얘가 슬라이딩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hip twist. 자, 이쪽 나와보실까, 우리? 여성 hip twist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Close hip twist. Turning and, and, two, and. 자, 여성 지금 후진했죠. 자, 그 다음 선생님 나오시는 거 보세요. Three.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래야 뒷발이 펴지겠죠. 그럼 그 공간에서 남자가 들어올 때는 센터 이렇게 받쳐만 주면 되잖아요. 자, 이제 민재쌤 나오지 말아봐봐요. 자, 시작. And, two, and three. 자, 보세요. 어떻게 돼요? 위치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거 여성분들 진짜 알아야 돼. 우리 특히 여성분들이 문제가 많아요. 여성분들이 돌라고 할 때 전진에서 무조건 나오는 동작이 많잖아요. 그러면 후진했을 때 전진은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야 되는데 왜? 공간 확보가 돼야 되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three three 한번 해볼까요? 요번엔 남자 공간 확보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and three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ten. 제자리, 제자리, ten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이제 남자 보세요. 후진. 자, 후진에서 전진, four, one. 이렇게 보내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남자분들은 또 어떻게 하냐면 우리 선생님은 키가 원체 커갖고 후진해도 커. 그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분하고 나하고는 사이즈가 달라요. 내 두 배를 가요. 그래서 저는 이분 못 따라가. 어. 자, 남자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엄청 길게 가. 그러고는 안 나와.
그러니까 여자를 잡으러 가. 그 다음부터는. 왜? 멀어졌잖아. 분명한 건 후진은 짧지만 전진은 길게 오면서 proud하게 가셔야 돼. 이게 남자 춤이에요. 그래야 남자가 기다렸다가 오케이 go. 이게 남자 춤이잖아. Proud 해야 되잖아. 근데 길게 그 다음부터 안 나와. 그놈 여자 따라가. 지금 거꾸로도 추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춤이라니까요. 이게 춤이라는 게요. 이 기본을 지키면은요. 정말 이렇게 진짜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걸 너무 많이 느껴. 자, 여자는 어떨까? 여자는 돌아오면 도는 발은 짧아야 돼요. 왜? 돌고 나선 후진이니까. 근데 또 여러분들은 반대로 하지. 그지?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 아, 왜 남자 끝까지 막 채워서 가려고 막 이래. 그러면 이제 남자는 부담스러워서 못 와. 도는 발은 무조건 여자는 외우세요. 짧아. 왜? 돌고 나면 후진이기 때문에. 그래서 도는 발은 짧으면 이 다리를 지킬 수 있겠지. 후진이니까. 그럼 뒷발은 어떻게? 밀고 나오죠. 또 도는 발은 짧아요. 이게 보폭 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하고 여자가 춤을 추실 때는 뭐로 생각했냐면 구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남자는 항상 여자를 내 안에서 보호해야 되고 여성은 남자 안에 있어야 돼요. 근데 여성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어. 그냥 자기가 알아서 다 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전진을 할 때도 이렇게 보폭 관리가 서로가 달라요. 음. 그래서 도는 발은 무조건 짧아야 돼. 그럼 아까 우리 팬을 할 때 민지쌤 여기서 우리 이제 팬을 나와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자, 팬을 하시면 자, 처음에는 정발을 가요. 그렇죠. 그 다음 도는 발을 잘 보세요. 이제는 짧아요. 어, 선생님 조금 앞으로 가자. 응. 자, 짧아요. 이렇게 짧아. 그러고 나면 이 발을 지킬 수 있지. 그지? 네. 그래야 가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길게 가. 이 발도 길어. 이 발도 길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가. 이거 어떻게 돼요? 어. 예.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물론 이제 남자 여자 같이 춤을 출 때는 커넥션도 하긴 할 건데 무조건 도는 발은 짧아요. 그 다음 후진에서 전진 나오는 거는 슬라이딩이 있어요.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전진 스텝을 하셨을 때 무조건 여기 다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럼 지금 우리가 전반부와 후반부는 계속 이거의 연속이거든요. 나중에는 이제 저희가 이것도 바꿔요. basic도 바꿔요. 터닝 basic을 한단 말이죠. 지금은 제자리 basic을 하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가시면 춤을 잘 추실 수 있어요. 자, 우리 선생님들 앞에 계시면서 한번 제가 볼게요. 자, 예비복 전반부 나갈게요. 자, 오른발 뒤로.
자, point and 데리고 오시고, 자, 뒷발에서 보내요. four, one 데리고 오세요. And 자, 앞발에서 빨리 딛고 check. 그 다음 살짝 슬그머니 이렇게 데리고 왔다가 다시 나가요. And 다시 inside brush. 자, 로테이션. 자, 들어주고 한번 누르고 다시 후반부 inside brush. 다시 들, 앞발 들어주고 눌러주고 다시 뒷발에서 슬라이딩 보내주고 데리고 오세요. 다시 inside brush 다시 보내주고 데리고 오세요. 끝. 자, 거기에 카운트가 이제 있을 거예요. 음, 음. 자, 그럼 카운트는 어떻게 한다? 원래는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까지 해야 되는데 저는 two and three and은 어차피 지금 스트레칭 누르고 스트레칭 누르고 다 있으니까 얘는 반반 반반은 제가 다 할 거고 four and one and 제가 나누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four, one 두 박자를 끝낼 거예요. 자, 천천히 한번 보세요. 예비보어 나갈 땐 and 뒷발에서 보내요. four, one check 동작 들어가. 뒷발에서 앞발 stop two 슬그머니 데리고 와. And 붙여놓고 앞발에서 보내. three 눌러주세요. And inside brush 오른발에서 왼발 앞발 들어주고 four. 자, one에는 뒤로 어깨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one에는. 그러니까 one에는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Inside brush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 로테이션 two 세워주고 눌러주고 뒷발에서 앞발 three 다시 왼발에서 데리고 오세요. And 이때 and이죠. 뒷발에서 앞발 보내요. 세우세요. four 다시 이 발에서 데리고 오세요. one 이렇게 눌러주는 게 다 one이에요. 이게 카운트라고. 그러니까 이게 세워졌다 눌러졌다 세워졌다 눌러졌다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제가 뒷발에서 보내고 앞발에서 보내라는 거야. 일단은 세워야 누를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내는 걸 잘 하셔야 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후진은 포인이 있어요. <laughs> 앞발하고 뒷발하고는 다르죠. 앞발은 그냥 지나가는 발이라 이 발에서 그냥 가잖아요. 내가 지키는 발은 없어요. 후진은 지켜야 돼요. 이 발이. 이 발에서 보냈잖아요. 그럼 이 발에서 한 번 더 늘리는 게 여기 있어야지. 여러분들 다 알고 가잖아. 안 되지. 특히 우리 여자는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후진이 많기 때문에. 여성은 후진에서 이 다리를 계속 보여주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N까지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 다리를 들었잖아. 그러면 제가 어깨 가져가라 그랬네. 그죠? 어깨를 이렇게 뒤로 가져가라 그랬죠? 그럴 때 고관절이 내려가면 이 다리는 지키고 있어야지. 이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진다고 데리고 오면 안 되지. 그럼 여기 못 가지. 그죠? 응, 응, 응. 이 다리 때문에 얘가 이렇게 늘려지는 건데 봐요. 이렇게, 이렇게 늘려져야 되는데 여러분들 자꾸 데려오면 이게 가버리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후진할 때는 발 포인을 정확히 보여주셔야 돼요. 그것이 관건이에요. 그러면 룸바는요.
전진 후진 할 때 무릎이 구부러지는 타이밍이 딱 한 군데밖에 없어. 무릎이 구부러지는 거. 나머지 다 펴야 돼. 구부러지는 타이밍이 어느 타임이냐면 지나가는 발일 때. 지나가는 발일 때만. 지나갈 때만 구부러지고 다 펴야 돼. 그지? 지나갈 때만 구부리고 다 펴야 돼. 또 지나갈 때만 구부리고 다 펴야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룸바는 약간 발레의 느낌이 있어요. 쭉쭉 뻗는 이 발레 있잖아요. 발레 쫙쫙 뻗고 다니죠. 걔네들 이렇게 뻗고 다니지, 이렇게. 약간 발레예요. 클래식. 그래서 얘가 아름다운 거예요. 룸바는 우아하지요? 음, 룸바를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은 룸바가 이쁜 춤이라고 생각해. 나는 이쁜 춤이라고 생각 안 해요. 룸바는 이쁜 춤이 아니에요. 굉장히 우아한 춤이에요. 퀄리티가 높아요. 예쁜 거하고 우아한 건 다르거든요. 우아한 거는 그만큼 품격이 높다 이 소리예요. 예쁜 거는 그냥 잠깐 잠깐 보여주는 거고 다르죠. 룸바는요 굉장히 우아한 맛으로 가셔야 돼요. 서는 것도 우아해야 되고 데리고 오는 것도 우아해야 되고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우아해야 돼. 이렇게 내 몸에 계속 발레하듯이 후진할 때도 내가 이렇게 우아하게 가야 돼요. 내 몸에서 이렇게 늘릴 때 다 늘리고 그런 게 룸바예요. 이게 이쁜 게 아니에요. 이게 이쁘지 않아요, 룸바는. 그래서 늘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제 카운트를 같이 한번 하실 거예요. 자, 예비보에서는 쓰리 and부터 들어가요. 쓰리 and four, one. 자, 이제 체크 들어갈게요. two and three and four, one. 자, 전반부 끝났어요. Inside brush 발이 먼저. two and sliding three and four, one. 그렇죠. 자, 오늘 여러분들 배우시는데 좀 어떤 느낌이셨어요? 룸바라고 하는 이 walking이 어떤 느낌이실까요? 되게 조용하죠. 룸바는 silence dance예요. 침묵의 댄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거를 자기 스스로가 안에서 자꾸 자꾸 느끼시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잘하시면 여기 지금 프로암에 나가시는 우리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게 훈련이 되면 프로암도 멋있게 추실 수 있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프로암은. 선생님들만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대신 이게 좀 작업이 좀 되셔야죠. 그러니까 프로암 한다고 해서 막 하시면 또 안 되잖아요. 보여주는 춤이니까. 그죠?
아, 프로 선생님하고 우리 일반 분하고 같이 시합을 나가는 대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을 다 본인들이 선택해요. 아, 나는 오늘 우리 이 선생님하고 하고 싶어요. 또 어떤 분은 아, 나는 우리 우리 민지 선생님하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 선생님하고 대회를 한번 나가는 게 얼마나 재밌어요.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선생님하고 어떻게 대회를 나가. 근데 요즘은 그게 좀 추세라서 내가 뜻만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 프로 선생님하고 컨택해서 대회를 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인생은 뭐 육십부터라고 하는데 세상 살면서 돈 갖고 가는 건 아니니까 내가 죽기 전에 아, 그래도 내가 한번 선생님하고 내가 멋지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사실 춤추시는 분들에 한해서죠. 그죠? 춤추시는 분들은 사실 그거 꿈이거든요. 근데 누구든지 다 실현할 수 있어요. 저희 지금 우리 김용 선생님네 학원에서는 그게 아주 보편화가 돼 있어요. 다른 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 학원은 엄청나게 이게 많이 발전이 돼 있어요. 제가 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 그래서 우리 용쌤이 상반기 때 하반기 때 계속 저희가 프로암 대회를 해요. 저희들끼리. 재밌어요. 뭐 크게 벌리는 것도 아니고 저희들끼리 배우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춤도 추고 놀고 이런다니까요. 근데 사실 배우는 게 배우는 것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내가 출 수도 있어야 되니까 얼마든지 생각을 한번 하셔갖고 아, 나 다음에는 우리 아, 내가 조 선생님이 좀 이뻐. 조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추고 싶어. 또 여성분들은 아, 나 저 선생님이 좀 멋있어. 나 이 선생님하고 한번 하고 싶어. 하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이젠 그런 길이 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맘만 먹으시면 좋은 또 어, 재미있는 인생을 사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